자, 이번 시간에는 OSI에 대해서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pen System Interconnection입니다. 그러니까 OS 표준화 시킨 거죠. ISO라고 하는 단체에서 니네들이 너무 부품화 시키는 거는 잘 이해한 것 같은데 4개짜리도 있고 TCP/IP처럼 10개짜리도 있고 2개짜리도 있고 하니까 야, 통일시킨다 7개로. 그래서 7개로 부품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오픈시켰다. 개방형이다. 연결 구조의 개방형을 오픈시킨 시스템. 7개의 부품으로 나눴다. 그러니까 그대로 따라주라는 얘기입니다. 목적이 뭐냐? 보세요. 목적은 이질적인 하드웨어 소프트 간의 상호 접속을 위한 개념을 규정하게 설계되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거죠. 보세요. 이쪽이 통신 프로그램 A, 여기에 네트워크 프로그램 B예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물리계층, 데이터 링크, 네트워크, 전송, 세션, 표현, 응용계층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좀 복잡해 보이는데 하나씩 풀어보죠. 풀어봅시다. 자, 내가 이 A라는 네트워크에서 B라는 네트워크끼리 서로 통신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여러분이 가장 많이 쓰는 게 카톡이잖아요. 그죠? 카톡을 생각을 해보자. 카톡. 그럼 여러분이 지금 쓰고 있는 통신사하고 이쪽에 쓰고 있는 통신사를 서로 친구랑 통신하고 싶다는 거예요. 이쪽에 속해 있는 컴퓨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의 네트워크. 이쪽 그룹에 속해 있는 컴퓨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까? 그러면 여기도 IP 주소라는 게 있거든요. IP 주소. 예를 들어서 203.42.127.64. 여기도 IP가 있어요. 뭐 201.111.64.100 이렇게 IP 주소가 있는 겁니다. 이 컴퓨터의 주소예요. 이 컴퓨터의 주소예요. 이거는 A에 속해 있는 네트워크입니다. A 네트워크에 속해 있는 컴퓨터예요. 이건 B 네트워크에 있는 컴퓨터예요. 이 IP 주소는 아직은 모르더라도 이 컴퓨터의 위치값을 갖고 있는 주소는 분명합니다. 자, 전화로 얘기해 볼까요? 전화. 스마트폰 있잖아요.
여기도 스마트폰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맞습니까? 스마트폰이 카톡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화번호가 있어야 되죠. 전화번호가 010-3105-2441입니다. 제 거예요. 010, 이거는 편의상 000이라고 할게요. 나한테 전화해도 되지만 여기 전화하면 제가 곤란하니까. 자, 이렇게 서로 통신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에 카톡이라는 프로그램 설계 있겠죠. 그렇습니까? 그러면 내가 아니면 이 친구가 내가 어떻거든 저 친구한테 데이터를 보내고 싶어요. 그럼 여기서 보낸다고 합시다. 카톡에다가 카톡 실행을 한 다음에 안녕이라고 하는 문자를 보낼 거 아니에요. 맞습니까? 그럼 이 안녕이 그냥 공간을 타고 날아가나? 아니거든요. 여러분이 카톡에서 보낸 안녕 이렇게 입력한 거는 공중으로 휙 해서 안녕 글자가 날아가는 게 아니야. 반드시 어떤 거죠? 통신선이 무선으로 연결되어 있었거나, 그죠? 유선으로 연결되어 있다. 무선이죠, 기본적으로. 우리 들고 다녀서 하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날아가는 거지. 다시 말하면 기계적인 신호는 이렇게 디지털 신호가 날아가는 거지. 이걸 굳이 표현한다면 이렇게 날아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안녕 해주면 이 신호가 날아가는 거야, 친구한테. 자, 어떻게 날리는지는 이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를 이제 보자고요. 자, 통신 프로그램이 바로 카톡이에요, 카톡. 그럼 여러분이 데이터를 입력한다는 게 바로 이게 안녕이라는 겁니다. 안녕. 어? 안녕을 넘겨주면 이 안녕을 보낼 수 있는 바로 카톡이라는 프로그램이 붙은 거예요. 구조화가 된 거죠. 그러니까 카톡으로 붙었던 그 내용이 하나의 덩어리가 된 거야. 이 하나의 덩어리. 우리가 카톡, 안녕이라는 말은 카톡으로도 보내지만 페이스북도 있고 트위터도 있고 이메일도 있죠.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다 AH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이 안녕이란 데이터고. 이거는 누가 해주는 거야? 응용계층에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응용계층에서 프로그램을 짤 때는 안녕이랑 입력하는 건 누구나 똑같잖아. 근데 안녕을 카톡으로 입력을 하는 건지, 메신저로 입력을 하는 건지, 페이스북인지 트위터인지 아니면 뭔지는 어쨌든 사용을 할 거 아닙니까? 웹사이트가 사용되든. 웹사이트의 그것도 프로그램이죠. 그러니까 입력하는 데이터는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거는 하나의 어떤 프로그램을 썼느냐가 하나에 묶여서 구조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얘랑 얘랑 약속에서는 분명히 카톡이든 메신저든 트위터든 페이스북이든 기본적으로 정해진 약속이 있겠죠. 다른 프로그램이지만 거기에 기본 베이스는 있잖아. 워드 프로세스가 있어요. 그러면 이 워드 프로세스는 기본적으로 입력하고 출력하고 저장하는 일이 대부분이잖아요. 입력하고 출력하고 저장하는 건 다 있어야 돼. 없으면 그건 워드 프로세서라고 할 수 없잖아. 그러나 색깔이나 디자인이나 어떤 기능을 추가시키는 건 니네 마음대로 해라 이거죠. 어쨌든 안녕이라고 하는, 아니면 뭔가 내용을 집어넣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을 거 아니야. 그 프로그램의 최소의 약속이 바로 응용 프로그램에서 하는 거고, 그 응용 프로그램을 어떤 프로그램인 걸 붙여라. 그래서 하나의 데이터 구조가 만들어져요. 요 데이터 구조를 우리는 PDU라고 그래요. 자, 일단 더 가보자. 자, 그러면 요 계층에서 이제 다음 계층으로 넘어줍니다. 거기는 뭘 해주는 거냐면 표현 계층이라 그래요. 표현 계층. 자, 표현 계층이라는 건 가장 최근에 요즘에는 암호화입니다. 내가 안녕, 뭐 사랑해, 이런 중요한 정보야 그러면 그거를 뭐해? 누구나 알아볼 수 없도록 암호화시켜야죠. 또 아니면 우리가 쓰는 말이 저쪽 말과 다르고 서로 말이 안 통할 수 있잖아요. 문장이, 코드가 다를 수 있잖아. 표현 자체가 다를 수 있잖아. 그러한 기능들은 표현 계층에서 하자. 이거 표현 계층에서. 그러면 응용 계층에서 실제 데이터와 어떤 프로그램을 썼는지가 하나에 만들어지면 그걸 그 다음 데이터 계층에 넘겨주는 거죠. 지금 여러분이 카톡이나 트위터에서 쓴 글자가 지금처럼 이런 과정을 거쳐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붙었던 PH도 같은 내용인데, 그러니까 여기에서 카톡이란 데이터와 함께 카톡이란 프로그램을 썼고 거기에 데이터가 들어온 요 블록을 어떤 암호화를 썼느냐 이거를 또 붙여줄 거예요. 아니 그래야지만 받는 놈이 나중에 그걸 해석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암호화나 표현된 거나 구문이나 표현 처리 이런 것들은 다 표현 계층에서 한다. 표현 계층. 왜? 전 세계 쓰는 코드가 다를 수 있고 언어가 다를 수 있고 암호하는 방법도 다르고, 그죠? 근데 문자도 다를 수 있잖아. 어떤 놈은 아스키 쓰고 어떤 앱스키 쓰고 문자가 다를 수 있잖아. 자, 왜 이렇게 합니까? 여기와 여기와 다른 데는 다 문제가 없는데 여기만 다르다고 하고 표현하는 게 다르고 이 전체를 구조화시키지 않았다면 이 표현 계층 하나 때문에 전체를 다 버려야 되는 상황이 생기니까 구조화시키는 겁니다. 그럼 통신 프로토콜 7개 계층 표준에서는 어떤 겁니까? 여기서 쓰는 프로그램들이나 여기서 쓰는 프로그램들 기능들을 정의해 주겠죠. 자, 그러면 암호화 시켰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또 암호화, 어떤 암호화를 썼는지와 위에서 카톡과 데이터가 붙은 것이 결합이 돼서 새로운 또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바로 PDU가 나옵니다. 저걸 PDU라 그래요. 새롭게 결합된 거. 자, 그 다음에 이 PDU가 결합이 되면 그 다음으로 넘겨줍니다. 세션이에요, 세션. 세션은 대화 관리입니다. 대화. 가장 대표적인 게. 너랑 나랑 어떻게 통신할 거니? 세션은 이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전화 걸었죠? 뚜루룩 뚜루룩. 여보세요? 네? 누구세요? 아, 예. 여기까지가 세션이죠. 이것이 설정이 된 거는 바로 상대편과 나와 서로 연결이 되어진 겁니다. 카톡으로 얘기하면 뭐가 된 걸까요? 친구 탁 친 거야. 탁. 대화가 이제 서로, 아, 이건 안 받아. 왜 카톡에 보면 추천할 거냐, 바로 삭제할 거냐 있잖아요. 그럼 바로 어떤 광고지가 들어오면 내가 받을 필요가 없잖아. 근데 새로운 친구인데 저거 어저께 만난 친구야. 그러면 오케이. 사용할 수 있게끔 해서 연결시켜줘야지. 그런 작업을 하는 것이 바로 세션이다. 통신으로 얘기하면 얘랑 얘랑 전화했을 때 너 누구니? 나야? 오케이. 우리가 앞에서 배웠을 때 링크 확립이라는 걸 했었잖아. 링크 확립. 링크 확립은 전화로 얘기하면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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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ACK 누구세요? 오케이. 나야? 그때부터 데이터를 보낼 수 있는 거죠. 근데 나인데 너는 나랑 동시에 할 거니? 아니면 내가 말한 다음에 할 거니? 반이중 할 거니? 아니면 내가 말한 걸 듣고만 있을 거니? 이런 거를 설정해 주는 게 바로 세션 계층에서 하는 거라고요. 그러면 자, 암호화 됐고요. 암호화 됐고 넘겨줬어요. 그럼 여기까지 뭐가 들어와 있는 거죠? 위에서 내려받은 여기까지는 카톡의 데이터와 암호화 시켰으면 암호화 데이터가 하나 묶였어요. 이 묶인 거를 뭐라 그래요? 이걸 SDU라 그래. Service Data Unit이라는 말을 쓰죠. 그리고 세션에서 뭐가 붙은 거야? 아, 너랑 나랑 반이중 통신하자. 아니야, 나 동시에 하고 싶어. 우리가 HDLC라는 것에서 NRM, ARM, APM이라는 게 있었어요. 기억이 나세요? 모르면 앞으로 가셔야죠. HDLC에 가보면 서로 링크를 하는 형태의 작업이 있는데 서로 너랑 나랑 통신할 때 연결을 했다면 너랑 나랑 뭘 할 건가? 어떤 통신을 할 거냐? 동시에 할 거냐? 아니면 내가 말할 때 한마디씩 서로 주고받는 무선 통신을 할 거냐? 무전기 통신을 할 거냐? 아니면 단방에 통신할 거냐? 결정해 줘야죠. 그걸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떨까? 사용자 응용 프로그램을 정의한 부분이고, 여기는 코드나 암호화 같은 것들을 정의한 부분이고, 여기 세션은 서로 통신 방법, 반이중, 전이중, 대화 관리 쪽을 정의한 부분이에요. 그것이 다 다를 거 아니에요.
저쪽 보는 놈과 받는 놈이 전 세계 네트워크가 또 동일해. 아주 통일시켜버렸어. 다 똑같아. 그럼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할 필요 없어. 그냥 똑같은 제품만 만들어 놓으면 돼. 그럼 경쟁이 아니잖아. 자본주의 사회 그렇게 할 수는 없죠. 다 기술이 다르고 프로그램 다르잖아요. 우리가 경로 선택 기술도 다르고 디지털 신호도 다르고 아날로그 신호도 다 다른 건데 컴퓨터도 다 모양이 달라. 스마트폰도 다 달라. 그러니까 그 다르다는 것은 자본주의 기본 베이스고 거기서 달라지는 기계나 하드웨어 부분들을 우리는 가지고 통신을 서로 하기 위해서는 서로 다른 통신을 서로 다른 네트워크에 통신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럼 세션까지 만들어져서 SH라고 하는 실제 세션 계층의 어떤 특별한 기능을 결합이 돼서 하나 데이터 블록이 또 만들어지죠. 그건 또 밑으로 내려가요. 자, 요 데이터 유닛이 또 만들어졌네. 요건 뭐가 들어와 있는 거죠? 카톡을 썼고 데이터 안녕하고 카톡 암호화 시켰고 그 다음에 너랑 나랑 반이중하자 그랬다고. 반이중하자 예를 들어서. 그리고 전송 계층이 나오죠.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흐름들을 잡아내는 그런 작업이 붙어서 어떤 프로그램과 접목을 시킬 건가. 자, 전송계층은 실제로는 사용자가 볼 때는 가장 마지막 부분이죠. 네트워크나 데이터 링크나 물리는 잘 판단하지 못해요. 자, 어쨌든 전송계층은 그 컴퓨터에 만나는 프로그램, 여러분이 스마트폰 있으면 서로 통신을 하잖아요. 통신할 땐 전화로 할 수도 있고 또 카톡도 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이쪽 컴퓨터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과 여기서 프로그램 돌아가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럼 이 프로그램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 스마트폰에 카톡도 있고 전화도 있고 여러 통신 프로그램들이 많잖아요. 트위터도 있고 메신저 웹브라우저 다 있잖아. 그것이 어떤 프로그램인가를 서로 연결시켜주는 작업을 해주는 게 바로 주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좀 어려우니까 이거는 좀 놔두고 조금 이따 봅시다. 자, 네트워크는 뭐야? 네트워크. 가장 대표적인 건 주소를 찾는 일이에요. 자, 네트워크라는 것은 이쪽 네트워크와 이쪽 네트워크가 있는데 내가 전화를 쭉 걸어서 찾아가는 일입니다. 자, 내가 여기서 이 번호를 저 번호를 쳤잖아. 그러면 얘를 찾아가서 얘한테 신호를 알려줄 수 있도록 해줘야 되잖아요. 인터넷 네트워크라고 하는 주 기능은 주소야. 상대편을 찾는 게 목적이야. 상대편에 갈 수 있는 경로를 확보하는 일이야. 경로 선택, IP 주소 이런 것들은 다 네트워크 계층의 기술입니다. 전화를 걸어야 돼. 전화번호 체계가 바로 네트워크 기술이라고. 인터넷의 주소 체계는 지금 우리가 쓰는 요 모습은 IPv4전이야. 주소가 4버전이에요. 4버전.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
모르겠지만 이거는 IPv6 버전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주소 체계라고 하는 것은 컴퓨터마다 대부분 다 이런 주소를 쓰겠지만 이제 이렇게 변화해 가는 겁니다. version up이 돼가는 건데, 업그레이드가 돼가는 건데, 이걸 쓰는 주소 체계 네트워크도 있고 이쪽에서 쓰는 주소 체계 네트워크가 있다면 그 다른 부분이 여기서 처리해 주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넘어온 데이터가 넘어와서 이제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주소를 찾아서 가야 됩니다. 이 데이터 블록은. 자, 이렇게 보세요. 사람을 태웠어요. 어떤 차 기종에. 그리고 어떻게 몰라보게 숨겼어요. 암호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통신할 건지 대화 가리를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프로그램과 만날지를 정해놨어요. 그러면 이제는 자동차가 다 기본 세팅이 되었으니까 출발해서 해당되는 네트워크까지 가는 겁니다. 쭉 찾아야 돼. 이것이 바로 네트워크 기술이라. 사실 이 부분을 이해한다는 게 어렵습니다. 50% 정도만 이해해도 성공해요. 잘 안 되면 출제가 어떻게 되는지 하고 어떻게 문제 어떤 부분만 암기하는지만 알아도 돼요. 그래도 충분히 성공입니다. 자, 안녕이란 말을 카톡이라는 프로그램과 결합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데이터가 여기 붙어있는 사람이 데이터가 한 사람인데 카톡이라는 걸 하나의 프로그램, 즉 사람이라고 보자. 나는 어떤 프로그램에서 써야 돼. 난 카톡이라는 놈이야. 그러면 데이터와 카톡이 붙은 거죠. 자, 데이터와 카톡이 붙은 상태에서 얘가 볼 때 뭐가 붙은 거야? 표현 계층. 난 암호화시키는 놈이야. 그러니 붙어. 조립이 되는 거지. 암호화된 놈하고 카톡하고 데이터하고 붙어서 넘겨주니까 세션이죠. 얘는 나는 어떻게 가서 대화를 할지, 반인중을 할지, 대화에 관련된 일을 역할을 하는 놈이야. 붙어. 그 다음에 요 놈이 붙어서 맨 앞에는 뭐야? 주소가 붙어. 나는 목적지를 찾아가는 놈이야. 그게 바로 전송 포트는 프로그램을 만나. 어떤 프로그램을 만나게 할지를 정하는 놈이야. 그 다음에 나는 어떤 목적지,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인터넷 주소가 있으니까 그 주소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할 거야. 그거에 관련된 기술은 다 네트워크 기술이죠. 핵심이죠, 이게 사실. 경로 선택, 그런 것들. 그리고 데이터 링크, 우리 많이 보던 거죠, 이거? 뭐예요? Flag, address, control, information, data, unit, flag, 오류 제어, frame sequence, flag죠. 요게 딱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H- 프레임이잖아요. 그죠? 이젠 이 자동차가 요 프레임 안에 딱 들어간 거예요.
여기 들어간 거, 여기. 그리고 이 데이터 링크를 통해서 결국 물리계층 어떤 디지털 신호를 쓸 거가. 이렇게 돼 있어, 구조가 보니까. 어떤 아날로그 신호를 쓸 건가. 그걸 통해서 어떤 통신회선을 통해서 전달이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사람으로 생각을 해도 좋다 그랬어. 자, 사람 데이터라는 친구가 있는데 응용 계층이라는 친구가 붙어서 바로 그 다음에 내려왔어. 그 다음에는 표현, 암호화시키는 친구가 결합이 돼서 내려왔어. 그 다음에 세션이라는 친구, 반이중할 건지 전이중을 정할 건지를 넘어왔어. 그리고 어떤 프로그램과 만날지 결정해주는 놈이 붙었어. 그리고 이제 자동차를 몰고 목적지 가야 돼. 그 주소만 가지고 가는 놈이 여기 있어. 그리고 뭐 배라고 합시다. 배. 자동차를 실었어. 배가 만들어졌어. 이제 배가 물을 타고 배를 바다를 건너서 건너간다고 하면 되죠. 아니면 비행기 타고 건너가도 된다 이거야. 그럼 물리계층에 도착을 했어요. 이제는 상대편에 도착을 한 거죠. 그러면 이젠 필요 없는 걸 제거시켜야지. 데이터 링크네? 너는 필요 없어 이제. 제거. 분리해야지 해제. 또 네트워크에 왔으니까 너 주소 여기까지 도착했는데 이제 필요 없으니까 배제. 너 프로그램 만나는 놈, 그놈 놈 배제. 이제 빼버려. 세션, 반이중 오케이. 이제 필요 없어. 표현, 암호화 시켰으니 풀어줄게. 복호화 시켰어. 아, 이제 안녕이란 말이구나. 그래서 카톡에 안녕이 딱 뜨는 거라고. 그러니까 데이터를 보낼 때 이렇게 보내는 거, 이렇게. 이렇게 데이터를 주고받는 거라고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주고받는 계층의 기술들을 이 7개로 규정을 시킨 거야. 너랑 나랑 기계가 달라. 그럼 여기를 교체시키면 되고, 너랑 나랑 프레임 구조가 HDC 수도 있지만 나는 BSC 쓸 거야. 그러면 이거 바꿔야 돼. 그치? 그 프로는 여기서. 너랑 나랑은 IP 주소가 달라. 경로 선택 기술이 달라. 난 여기서 바꿀 거야. 그러니까 각각의 기술들을 붙여준 이 블럭들을 다 뭐라 그래? PCI라 그래. PCI, 인터페이스. Protocol Control Interface라 그래요. 그리고 이 전체 정해진 하나의 결합이 되었을 때 넘어가기 직전 상태를 PDU라고 하고, 실제 여기 데이터 다시 볼게요. 지우겠습니다. 요게 뭐라고? SDU. 그러니까 시험 문제는 이렇게 그려놓고 이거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고. 여기 데이터 SDU, 여기는 전체 결합된 상태는 PDU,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SDU, 요 앞에 있는 건 뭐라 그래? PCI. 여기 중간에 결합, 여기 선은 SAP, Service Access Point라 그래.
여기가 만약에 N계층이다. 그럼 여기는 N- 플러스 1계층, 여기는 N-1계층이 되는 거죠. 그죠? 현재가 N이면 이게 4번 계층이면 여기는 5번 계층이고 여기는 3번 계층이잖아. 그지? 아, 그래서 데이터를 보낼 때는 어떻게 보내는 거다? 이렇게 결합이 되어지면서 쭉 늘렸다가 받아서는 다시 쭉 해체시켜서 받는 거예요. 그때마다 정의한 기술들이 다양하니까 야, 반이중이나 전이중 대화 관련 프로그램은 다 세션 계층으로 몰아. 주소나 IP 주소 목적지 찾아가는 계층들은 다 네트워크 계층으로 몰아. 다 이렇게 계층을 물리화시켜서, 그러니까 구조화시켜서, 부품화시켜서 거기에 다른 기술이 있다면 저쪽과 이쪽이 다른데 세션 계층이 너랑 다른데 그러면 그 부분을 교체하거나 아니면 새로 연결시킬 수 있는 다리를 놓아서 바꿔주는 형태로 해서 통신을 하자, 이런 개념이 바로 OSI 7 계층입니다. 100% 이해할 수는 없다. 하다가 보면 아, 조금씩 이해가 될 겁니다. 지금 처음 듣는 거니까 좀 어렵고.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죠. 계층의 목적은 뭐다? 이질적인 시스템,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가 전 세계가 다 달라. 소프트웨어도 달라. 기술도 달라. 다 어떻게 할 거냐고. 이런 기술을 쓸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OS 규격을 개발하는데 그 범위를 정한다. 표현 계층에서 어떤 프로그램, 통신에 관련된 프로그램이 기기적인 프로그램도 있고 응용 프로그램도 있잖아. 사용자가 프로그램도 있고 사용자가 관심 없는 프로그램도 있잖아. 여러분이 카톡을 보낼 때 어떤 디지털스로 나가는 줄 알아? 어떤 통신망을 쓰는지 모르잖아요. 그건 관심 없어. 우린 카톡의 색깔, 배경 색깔이나 이모티콘에 관심이 있지 이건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규격을 정하는 데 있다. 관련 규격의 적합성을 조성하기 위한 공통적인 기반을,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모든 이런 작업들을 수행하고 공통으로 개발하는 걸 갖다가 무작위로 개발할 수 없으니까 규정을 정해놓고 간다는 거죠. 설계 원칙. 자, 설계 원칙. 계층 간의 독립성을 유지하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이 계층 간의 독립성을 유지하자. 하나의 7개의 부품이지만 7개의 부품 간에는 결합력을, 관계성을 약하게 가져가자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키보드나 모니터나 마우스나 뭐 프로그램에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 만약에 마우스하고 키보드하고 관련성이 깊으면 키보드가 망가지면 컴퓨터, 키보드가 망가지면 마우스도 망가지는 거야.
관계성을 안 가질 수는 없어요. 그런데 관계성을 최소화시켜야 부품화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거 망가져도 영향 안 주고 이거 빼고 바로 교체하면 되는 거지. 자동차 바퀴가 있고 자동차 엔진이 있어요. 바퀴와 엔진은 이 자동차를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부품이긴 하지만 자동차가 망가져, 바퀴가 빵꾸 났어, 그럼 엔진도 망가져. 이거 큰일 나는 거죠. 이건 관계성을 갖긴 갖되 최소한의 갖게 하자는 얘기죠. 그래야지만 뭐가 가능해? 교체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쉽다는 얘기죠. 이건 나중에 소프트웨어 공학을 배울 때도 마찬가지인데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모든 부품들을 관계성을 갖게 강하게 갖는 게 좋냐? 약하게. 약하게 갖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약하게 가져야 이 하나의 부품을, 하나의 모듈을 이걸 교체하거나 수정해도 다른 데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니까. 적절한 수 7개로 지정한 거예요. 복잡한 거를 최소화시켰다. 더 늘릴 수도 있었어. 9개, 10개로 늘릴 수도 있었고 더 줄일 수도 있었지만 바로 계층 간의 관계와 복잡성, 어려운 거나 그런 것들을 규모나 이런 것들을 따라서 7개로 적절하게 두었다는 얘기입니다. 서점 접점의 경계를 두고, 그러니까 여기 경계를 두어주는 이 SAP 경계를 두어서 바로 최소한의 인터페이스만 사용하도록, 같은 말입니다. 비슷한 거는 같은 데를 묶어야 되잖아. 어? 주소라든지 IP 주소라든지 라우터 같은 거는 같은 맥락이거든요. 라우터는 이 주소를 보고 찾아가게 되는 거니까. 아, 이거는 다 3번 계층으로 집중시켜. IP를 3번 계층에 놓고 라우터를 1번 계층에 두면 만약에 주소 관련이 문제가 있다면 이 세 개, 최소한 두 개를 가려야 되는 상황이잖아. 그렇죠? 인접한 층의 서비스를 변형시키지 않는 범위에서 변형시키지 않아야 된단 말이야. 계층의 서비스를 개발할 수 있도록 하죠. 아, 내 거는 너무 달라. 이쪽 네트워크가 너무 달라. 그럼 내가 3번을 바꿔야 되겠어. 내가 쓰는 우리 회사의 네트워크는 인터넷 IP 주소도 아니고 6버전도 아니고 어떤 특별하게 많이 쓰는 표준이 아니고 나만의 쓰는 주소를 세팅해서 쓴다고 했을 때 이 주소에서 다른 데 연결시키려면 뭔가 수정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내용들이 결합이 돼야 되는데 그 범위 내에서 해야 되지 이거를 완전히 수정해서 한다 그러면 안 되는 곳이 많겠죠. 안 되는 곳이. 그런 것 때문에 대응하는 인터페이스를 표준할 수 있는 경계를 설정하였다. 인터페이스라는 건 결국 이거 얘네들을 말하는 거죠. 서로들을 접목할 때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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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 인터페이스를 최소화시켜서 했다는 얘기가 되고, 인접한 상위층과 계층 간의 인터페이스를 두었다는 얘기고 SAP. 인터페이스 연결 구조를 만들어냈다는 얘기죠. 부품화를 만들었을 때, 부품을 시켰을 때 얘네들끼리 서로 연결됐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내가 아까 사람을 태워서 카톡을 썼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넘어가잖아. 그 넘어가는 이 관계는 굉장히 약하게 두져가자는 얘기죠. 둘이 만나서 셋이 만나가지고 뭐 관계를 맺고 술 먹고 오래 가자 말고 그냥 넘겨만 줘라 이거죠. 관계는 최소화시켜라. 볼일만 딱 보고 끝내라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요거를 보세요. 요 정도의 설계 원칙이 나옵니다. 다음, 아닌 것, 적절한 수의 계층을 두어 복잡도를 최소화시켰죠. 접점의 경계를 두어 상호작용이 되도록. 많은 상호작용이 되면 키보드가 망가지면 모니터가 망가지는 거, 빵꾸가 나면 자동차 빵꾸가 나면 엔진이 망가져. 자전거의 앞바퀴가 망가지면 뒷바퀴도 망가져. 서로 독립적으로 부품 꼈다 꼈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상호작용은 최소화시켜라. 모듈이나 부품이나 계층이나 모든 개념은 우리가 아까 했죠. 구조화시키는 거, 부품화시키는 거, 계층화시키는 거, 모듈화시키는 것들은 무조건 관계를 최소화시켜라. 상호작용을 적게 해라. 자, 그래서 답이 두 번째가 틀린 문제. 그죠? 그래서 OSI 하나의 기능들이 이제 어떤 거가 있는 건 다음 시간에 배우고, 자, OSI 계층 모델의 목적, 원칙, 이거를 잘 이해하시고, 그 모듈 간에 넘겨지는 그 계층 간의 구조도라는 것도 100% 이해할 수는 없어도 한 50%를 이해한다 생각하고 편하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 문제가 어떤 형태로 패턴이 나오는 거, 어떤 패턴이, 그것만 잘 파악하셔서 공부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했습니다.